할렐루야. 다들 어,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어, 많이 힘드시지요? 네, 그 힘든 가운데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누구에게나 힘든 상황과 고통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고통을 허락하셨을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 답 하나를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요, 에브라임 지파 사람 엘가나가 등장하게 됩니다. 그 엘가나에게는요, 아름답고 사랑스럽고 또 지혜롭고 현명한 또 신앙심도 좋은 아내 한나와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그 한나에게는요, 문제가 하나 있었는데요. 그게 무엇이었냐? 아이가 없었습니다. 그 당시에 여자로서 아이가 없다는 것은 여자로 인정받지 못한다는 얘기고요. 여자로서 능력이 없다는 얘기고 여자로서 수치스러운 일이었던, 일이었습니다. 그래서요, 엘가나는요, 고육지책으로 우리 둘째 아내 브닌나를 맞이하게 됩니다. 브닌나는요, 결혼하자마자 아이를 순풍순풍 잘 낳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부터 문제가, 이 가정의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브닌나가요, 아이를 잘, 낳, 잘 낳게 되자 어떻게 하냐? 한나를 무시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한나를 괴롭히기 시작해요. 성경의 본문대로는 뭐라고 얘기하냐? 격분시켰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늘 본문, 아, 오늘 본문 앞에 일 장의 육 절에 보면 브닌나가 그를 격, 심히 격분하여 괴롭게 하더라. 브닌나가 그를 격분시킴으로 그가 울고 먹지 아니하더라 라고 얘기합니다. 얼마나 괴롭히고 격분시키던지 울고 먹지도 아니했다고 얘기합니다. 아유, 자식도 못 낳는 게 여자냐? 여자 구실도 못하는데 그게 여자냐? 한나가 아파하는 것만, 아파하는 것만, 그것만 찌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속상합니까? 얼마나 답답하고요. 고통과 고난 가운데 세월을 보냈습니다. 그런데요, 한나는요, 이 격분과 고통 가운데도 다시 그 고통과 격분을 브닌나에게 돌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을 격동하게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남편인가요? 자식인가요? 시어머니인가요? 세상은요, 자신을 격동시키는 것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합니까? 그것을 해소하려고 하죠. 술을 먹든지 아니면 도박에 빠지든지 아니면 게임을 하든지요. 그런데요, 한나는요, 무엇을 했습니까? 한나는 여호와께 기도했다고 나옵니다. 사무엘상 일 장 십 절에 보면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라고 얘기해요. 왜요? 한나는 왜 하나님께 기도했을까요?
아까 본문에 보면 일 장 육 절에 보면 그 고난과 고탄의, 고난과 고통의 제공자가 바로 여호와라고 나오거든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라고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나는 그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합니다. 한나는요, 자신이 반한, 당한 그 고통을 브닌나에게 되돌리지 않았어요. 남편을 원망하지도 않았어요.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여호와께 기도하며 나아갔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왜 고통을 허락하셨을까요? 첫 번째로요, 기도하라고 그 고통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런데 한나는요, 기도를 했는데 십이, 일 장 십이 절에 보면 그가 여호와 앞에 오래 기도하는 동안에 라고 나옵니다. 오래 기도했대요. 오래 기도했다고 나옵니다. 기도를 해보신 분들은 알 것입니다. 오래 기도하다 보면요, 기도의 제목이 변합니다. 오래 기도하다 보면 기도의 영역이 달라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어떤 분이 기도를 합니다. 아, 하나님, 하, 자식이 너무너무 속을 썩여요. 너무 속상해요. 이 녀석 때문에 속상해 죽겠습니다. 하나님, 이 자식 좀 변화시켜 주십시오. 하나님, 제발 사랑 구실 좀 하게 하십시오. 라고 기도합니다. 또 누군가는 가족을 위해서, 누군가는 사업을 위해서 기도하겠죠. 그런데 이런 기도는요, 길어야 이십 분에서 삼십 분입니다. 그 이상 넘어가면 이제는 주여 주여 하다 보면 어느 순간 기도가 잠잠해집니다. 그리고요, 내 영혼이 평안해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어요. 왜요? 이런 모든 우리 삶의 문제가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거든요. 그래서요, 하나님과의 관계에만 집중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는 시점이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의 제목과 영역이 달라지기 시작해요. 하나님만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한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가 기도했는데요, 오래 기도하기 시작하면서 그의 기도가 바뀌게 됩니다. 하나님, 아들만 주십시오. 아들만 되면 내가 다, 아들만 주시면 나의 모든 것 근심 걱정이 다 사라집니다. 라고 처음에 그렇게 기도했을 건데요. 나중에는요, 바뀌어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 하나님이면 됩니다. 하나님이면 돼요. 라고 바뀌게 됩니다. 그것이 어디에 나타나냐? 오늘 본문 사무엘상 이 장에 나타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요, 한나가 기도하고 그 기도의 응답으로 아들 사무엘을 얻게 됩니다. 사무엘이 누구입니까? 이스라엘의 위대한 선지자죠. 사무엘상 삼 장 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 그의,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이 정도로 하나님과 사랑하고 하나님과 함께했던 위대한 선지자를 낳은 위대한 어머니가 되는 것입니다. 그 사무엘을 출산하고요, 또 젖을 떼고 그리고 나서 서원한 대로 하나님께 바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을 찬양했던 찬양시, 하나님께 기도했던 기도시가 오늘의 본문입니다.
일 절에 보면요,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란 말이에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란 말이에요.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뿔이 무엇입니까? 힘과 권위와 명예를 얘기하거든요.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다는 거예요. 모든 공을 하나님께 돌리고 있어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오직 주님입니다. 주님께서 하셨습니다. 그리고요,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내 원수는 누구입니까? 내 하나님을 대적했던 사람들 있잖아요. 그들에게 그전에는 입이 있었으나 말을 못했어요. 억울하지만 말을 못했지만 그 사람, 그 원수들이 야, 네가 믿는 하나님 정말 계시냐? 하나님 너 사랑한 거 맞냐? 이렇게 치욕적인 말을 들었을 때 할 말이 없었는데 지금은 뭐래요? 내 원수들을 향하여 내 입이 크게 열렸대요. 이제 당당하게 말할 수 있대요. 아니, 하나님 날 사랑하셔. 나와 함께 하셔. 봐라. 하나님 사랑하셔서 나에게 아들을 허락하시지 않느냐 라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가 중요합니다. 일 장의 하반절입니다. 이는, 이는 뭐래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주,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다른 것 때문에 기뻐하지 않는데요. 이제는 다른 것 때문에 기뻐하지 않는데 무엇으로 기뻐한대요? 세상이 구원이 아니래요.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한대요. 주님만이 구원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깨닫게 됐다는 거예요. 한나는요, 이제 변하게 됐어요. 그전에는요, 한나에게는 아들이 구원이었어요. 하, 아들만 있으면 되겠지라고 생각했는데 깨닫게 되었어요. 무엇을요? 아, 아들로 채워지는 게 아니구나라는 걸 깨닫게 된 거예요. 무엇이요? 주님으로. 주님이 구원이시고 주님만, 주님이 나에게 오셔야 채워지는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아들로 나에게 채워지지 않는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인생을 살다 보면 하, 저것만 얻으면, 내가 원하는 저것만 쟁취하면, 저것만 얻어나면 다 얻을 것 같은데 하나님 저것만 얻으면 됩니다 하지만 그것으로 채워지지 않는 걸 경험하잖아요. 이 땅에 오직 주밖에 없네. 그 무엇도 나를 채울 수 없네. 이 땅에 오직 주밖에 없네. 그 무엇도 나를 채울 수 없네. 한나는요, 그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아, 하나님만으로 채울 수 있구나라는 것을요.
그리고 나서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한나는 아들을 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절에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니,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니. 세상에 다른 거 다 구해보고 찾아봤는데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내 나를 만족시키는 이는 오직 하나님밖에 없음을 고백한 거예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이제는 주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임을 깨닫게 된 거예요. 그전에는, 그전에 한나는 아들이 길이고 진리요 생명이었는데 이제는 바뀌게 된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 바라. 우리도 그렇잖아요. 어릴 때는요, 내가 원하는 어떤 장난감, 내가 원했던 어떤 것, 아, 저것만 구하면, 저것만 얻으면 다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잖아요. 시간이 지나면 그렇지 않다는 걸 알게 되잖아요. 학생 때요, 하, 공부 잘하는 친구가 너무너무 부럽잖아요. 그런데요, 그것도 다 지나가잖아요. 부모가 돼서요, 자식을 잘 키우고 싶은 욕, 욕, 욕심이 생기잖아요. 정말 정말 잘 키우고 싶잖아요. 그리고 잘 키워야죠. 하지만 그건 다 지나가는 것이라는 건 여러분 다 깨닫고 있잖아요. 그런 것들 다 별것 아님을 알게 되잖아요. 그래서요. 그래서 이렇게 고백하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십니다. 지금 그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아, 하나님은 흔들리지 않고 변하지 않으시는구나. 비록 나는, 우리 인간은 흔들리고 변할지라도 하나님은 변하지 않는구나. 이 믿음이 있는 거죠. 이 깨달음이 있어야 어떤 어려움과 어떤 환난, 어떤 힘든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그래서 삼 절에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무엇을요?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오만한 말이 뭐예요? 하나님보다 더 중요시 여기는 말. 하, 야, 야, 이때는 이거 해야지. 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이거 해야지. 이게 더 중요하잖아. 괜찮아. 이럴 수도 있는 거지. 아니요. 우리 인생의 모든 시기에 하나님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 고만한 말, 오만한 말을 너희 입에서 내지 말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어려운 상황이 다가와도 하나님 먼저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하라는 거예요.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누구와 함께요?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이 하나님이요, 흔들리지 않는 반석이라는 것을 믿는 사람만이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떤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 절 하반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사람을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다 아신다는 거예요. 겉으로만, 겉으로만 하나님을 섬기는 척 하는지 참으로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 되신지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행동을 달아보시느니라. 사람의 일에는 책임과 결과가 따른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콩 심은 데는 콩 나고 팥 심은 데는 팥 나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서 팔 절입니다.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이 세상의 것을 구하는 사람은요, 아, 그것을 잘 된대요. 그것을 구하게 된대요. 그런데 그것이 뭐래요? 썩어질 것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영원한 것은 뭐래요? 성령이래요. 하나님의 것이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영원한 것, 그 하나님의 것을 구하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되니 사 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제 역전이 일어나게 됩니다. 아들이 없던 자가 아들을 낳게 되고 부족했던 자가 다시 한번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사 절입니다. 용사의 활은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띠도다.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품고 주리던 자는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들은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역전이 이루어진 거예요. 여러분, 중요한 건요, 우리의 상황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있는 명예가 아니에요. 하나님과 함께 하느냐 하지 않느냐, 이것이 중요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어, 우리 시간에 같이 한번 찬양 하나 한번 했으면 좋겠는데요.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우리 하나님께 한번 고백해보기 원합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 아버지, 나 이 세상에 그 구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어려움이 따를 때, 고통에 따를 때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오직 주님께로 돌이킬 수 있는 저들 되게 도와달라고, 나의 기도의 제목이 하나님으로 바꿀 수 있게 도와달라고, 그러한 마음으로요, 우리 함께 한번 기도 찬양 한번 하겠습니다. 나 무엇과도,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 오직 오직 주님만이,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나 무엇과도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네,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요, 누구에게나 고통을 허락하십니다. 왜요? 기도하라고요. 우리의 구원, 우리의 바라는 것이 오직 주님임을 깨닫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요, 세상 그 어떤 것도 아닌 주님만을 바라보며 오직 주님만을 생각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한나의 기도를 통하여 우리가 구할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세상에 어떤 것이 구원이 아니라 오직 주님이 구원임을, 우리가 바랄 것은 오직 주님임을 깨달을 수 있는 저들 되게 도와주십시오. 주님께서 우리만, 하나님만이 우리의 반석 되심을 잊지 않고 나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하루 온전히 주님께 맡겨드리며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